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종범입니다.
네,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 신수 팀장입니다.
아까도 뿅 하고 일로 날라왔죠?
뿅 하고 왔습니다.
이야, 금방 날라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야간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세팅을 어느 정도 다 했습니다. 여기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메인이라고 메인이라고 계속 칭찬질 하시죠?
다들 맞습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가 꾸며놓은 거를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부들레아가 이렇게 꾸며놨죠? 꾸며놓고 이렇게 또 부들레아 라벨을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걸 뭐라고 하죠?
엑스배너라고 합니다. 예.
X배너. 배너이기 때문에 X자로 해갖고 X배너구나.
네, 맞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면 보니까 그냥 우리 농장을 옮겨놓은 듯한 느낌?
지금 JB가든센터가 전주에 상륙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멋있게 세팅됐습니다.
맞나요? 오, 우리가 또 상륙작전을 잘하죠.
지금 상륙 전에 이제 왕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와서 저쪽으로 한번 볼게요. 저쪽부터 이렇게 해서 도로가에 한번 이리로 쭉 나가서 도로가요. 일로 한번 가볼게요.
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테라코타 화분에 뭐 이렇게 새로 나온 수양단풍이죠.
네, 공개 안 합니다.
이거는 이름을 아직 공개 안 하는데 황금 수양단풍입니다. 저쪽에도 몇 조 있고요. 이쪽에는 뭐가 있냐? 뭐예요?
네, 자기 나무가 있는데 희한하게 지금 잎을 한번 보면은 쪼그라들었습니다.
예. 쪼그라들었네. 저녁이 되면 이렇게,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
예, 맞습니다.
학궁수 부부나무죠. 저녁에는 이렇게 부부처럼 붙은다고 그래서 부부나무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쿠라피아를 이렇게 이쁘게 찍어놨는데 꽃이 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나요?
맞습니다.
일단은 이쪽 면부터 돌아가겠습니다. 부틀레 한 6트롤리 짝 있고요. 테디가 있고 폴스타가 있고, 그리고 또 옐로우봉이 있죠.
옐로우봉입니다. 네.
렘브란트 시리즈.
예, 마크로필라 계열 수국들인데 잎이 이렇게 작은 이유는 저장고에서 보관하다가 박람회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그쵸. 잎이 많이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된다? 꽃이 폈다 져버리죠. 지금 끝났죠.
맞습니다.
지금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 한번 찍어볼까요? 저기 한번 보세요.
네, 바로 이제 꽃을 필 겁니다.
예.
이걸 식재를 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 마이크로필라가 있고요. 여기 뭐야, 먹으면 달콤한,
차수국입니다.
이렇게 씹다가요, 이렇게 뱉으면 단맛이 쫙 올라옵니다.
하이드렌티아 차수국이었습니다.
예, 사수국이고요. 여기는 뭐가 있나요?
화이트라이트 이제 목수국이 사이즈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5리터짜리, 2리터짜리 이렇게 있네요.
2리터짜리. 예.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버블껌하고 비스위트, 향기나는 수국이죠.
예, 향기난 수국.
향기나는 수국에 아나발 수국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비 해피, 비 스위트.
스위트. 예.
Be가 뭐죠?
벌입니다.
요즘 벌이 없어져서 큰 걱정을 하고 있는데 벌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벌을 끌어들여야 됩니다.
끌어들여야 되고 벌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지 전 세계가 잘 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벌이 없으면 3년 동안, 3년 안에 지구가 멸망한다고 하죠.
멸망한다고 합니다.
꼭 벌은 우리 인간에 있어서 최고 필요한 이런 곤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우리의 식량을 만들어주는 곤충이죠. 이쪽으로 오면 여기 보면 헤라클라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모히또, 헤라클라스는 제 머리만 하죠.
모히또.
꽃이 제 머리보다 더 크죠.
맞습니다. 꽃이 훨씬 큽니다.
그리고 모히또는 색깔이 무슨 색깔?
라임 색깔, 모히또 색깔이다.
라임 색깔. 그 다음에 또 그리페티, 이 세 가지의 신품종이 있습니다.
네, 그래피티.
여기 볼까요?
여기 한번 엑스배너 맞죠?
네, 나익스배너 맞습니다.
쿠라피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로 한번 보세요. 쿠라피아오로 보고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지금 쿠라피아 꽃이 만발을 하고 있습니다. 잔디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전원주택에 심어놓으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전지를 안 해도 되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꽃도 피기 때문에 벌들이 많이 모입니다.
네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벌들을 끌어들이는 아주 좋은 밀원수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쪽으로 또 매자 종류가 있네요. 매자 종류가 이렇게 매자 오렌지 아이스, 그 유명한 오렌지 아이스 로비스타, 그리고 오렌지 로켓, 오렌지 색깔 나는데 로켓처럼 자란다고 해서 무슨 나무?
루비스타, 오렌지 로켓, 오렌지 로켓 매자나무입니다.
오렌지 로켓. 여기도 이제 P9 작은 것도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저녁이라,
멀리 가 있으면 잘 안 보입니다. 소리가 가까이 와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녁이라 색깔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예, 굉장히,
여기 한번 보세요. 레드 하찰리는 우리 라이센스 있는 품종인가요?
예, 맞습니다.
아, 레드 하찰리. 오렌지 알프는요?
오렌지 알프도 그렇습니다.
아, 그렇고요. 우리가 이제 볼케이노.
볼케이노도 그렇습니다.
어우, 상당히 이쁘죠.
아래 볼케이노
이 매자는 밭에 심어 놓으면 아니면 정원에 심어 놓으면 빨주노초? 아, 파란보.
파남보가 이제 되는 거죠.
가까이 오세요. 자꾸 왜 도망가시는지 모르겠네. 오늘 카메라맨이 좀 현찮습니다.
긴장한 것 같습니다.
자꾸 도망가고. 여기 보면 수국 피트모스가 또 있죠. 수국 피트모스가 있고 이쪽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테라코타 화분에 포토존이 쫙 있습니다.
포토존이 또
이쪽에 한번 뿌이 여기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뿌이 잘 나왔나요?
포토존 나오나요?
어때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스파이더 엘리, 자작나무인데 이렇게 끄는 자작나무 스파이더 엘리가 있고요.
네. 네.
밑에 옵션으로 뭐를 해놨죠?
쿠라피아
쿠라피아를 쫙 깔아놨습니다. 제초 작업을 안 하게 하고 숲도 안 마르게 해서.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이쪽에 보면 뭐가 있냐면 휴케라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휴케라가 있습니다.
휴케라 상당히 이쁘죠? 우와, 밤에 보니까 더 이쁘네요. 여기는 뭐 매자가 있습니다. 매자 한번, 매자도 한번 볼까요? 매자 이거 우리가 며칠 전에 심은 거 아닌가요?
며칠 전에 심었는데, 맞습니다.
벌써 이렇게 컸어요? 이야, 나 깜짝 놀랐네요. 이거 매자 우리 올린 지 며칠 안 됐잖아요.
며칠 안 됐습니다.
한 일주일? 아유, 이거는 데니칸과 리틀 자이언트, 리틀 자이언트네요.
리틀 자이언트입니다. 네.
리틀 자이언트가 있고 여기 호스타가 있습니다.
네, 호스타입니다.
호스타는 꽃은 뭐 만드는지 아세요? 향수를 만들죠. 잎이 워낙 큽니다. 저희 농장에 더 큰 것들도 있는데 지금 여기도 많이 크고 있네요.
네, 많이 크겠습니다.
여기도 호스타 종류별로 있고요. 그때 그 주황 색깔 나는 꽃이 뭐냐 물어봤는데 이게 뭐예요?
매직볼 국수나무입니다.
매직볼 국수나무. 근데 아직 햇빛을 제대로 안 받기 때문에 색깔이 안 나오죠.
네.
저희가 미니 울타리를 하기 위해서 뭐죠 이거는?
화이트 스파이어 사철나무입니다.
아, 화이트 스파이어 사철나무. 요거는 뭔가요?
여긴 타이니 와인 국수나무입니다.
타이니 와인. 꽃이 꽃하고 잎이 와인 색깔 난다고 그래서 타이니 와인이죠.
맞습니다.
예, 꽃대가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타이니 골드도 갖고 왔나요?
타이니 골드도 가져왔습니다.
아, 골드도 갖고 왔고, 이거는 뭐죠?
레인 골드인데 이건 우리 그 박사 신박사가 2년 전에 만들어놨던 건데, 예, 맞습니다.
레인골드도 이렇게 <laughs> 아, 자기 장가 간다고 가져가려고 했던 거죠?
근데 이번에 꼭 출품 해달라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예. 아, 역시 신박사입니다. 신박사 지금 어디 있어요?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어요. 이 밤중에. 야, 오늘 휴일인데 또 여기 박람회를 보기 위해서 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건 뭔가요?
데어데블 산수국입니다.
데어데블 산수 참 이쁘게 자리, 이게 햇빛을 보면 잎이 까매지고 지금 꽃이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
까매집니다. 자색으로 굉장히 폈습니다.
예. 이거는 그 말채나무 중에 뭐죠?
신품종 미라클입니다.
미라클 무늬가 들어가죠? 무늬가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무늬가 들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무늬 들어가죠? 여기 보면 요거 뭔지 아세요?
여기 엔젤윙이라고 하는
예, 요거는 앵젤링스는 제가 보기에는 좀 더위에 약한 품종이죠.
맞습니다.
예, 요거 수양 단품 같고요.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배너들부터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 우리가 라이선스 갖고 있는 것들 이렇게 출시 예정부터 이렇게 다 나와 있죠.
네, 맞습니다.
1, 2. 여기는 뭐죠?
이제 2022년 아니면 23년 이렇게
PW 거 24년에 나올 PW 거 부틀레아 시리즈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좀 찍어주세요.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이분 참 뭐라고 하지? 이렇게 <laughs> 검은 가리입니다.
고문관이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다시 와볼게요. PW 프로리니스. 예. 영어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네, Proven Winners 검증된 승리자라는 뜻이고 이 세계적인 식물 브랜드 1위, 예, PW가 있습니다.
진짜예요? 그 말이? 이거 파워 아닌가?
예, 맞습니다. 파워도 이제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아, 파워 맞아요? <laughs> Proven Winners. 예, 여기는 Proven Winners의 조팝나무 시리즈. 이 Proven Winners 왜성 조팝들은 한 번에 꽃이 두 번씩 피죠.
네, 조팝
자르면 또 피고 자르면 또 피고, 그리고 잎은 칼라가 자동으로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맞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그리고 두지 같은 경우에는 암술 수술꽃을 없애버려서 가만히 심어 놓으면 봄부터 가을까지 쭉
계속 꽃이 핍니다.
핍니다. 이쪽에 예, Proven Winners PW 거 중에 또 여기 뭐가 있어요?
일단 새순이 올라온 게 너무 이쁩니다. 조팝은. 여기는 국수나무 이제 말발도리 중에서 이 품종이 있고요.
예. 예.
또 목수국 품종, 물살이 품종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Proven Winners 관목에 가서는 한국에 저희가 라이센스를 다 갖고 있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브랜드 사용권 및 라이센스를 다 갖고 있으니까 Proven Winners를 갖고 싶으신 분은 어디로 오시라?
JB가든센터 그리고 맞습니다.
대림묘목농으로 오셔야 되겠죠. 예. 이쪽에 왜성 아나벨, 핑크 아나벨, 무베트, 블랑셰트, 리베타, 루비 아나벨, 스위트 아나벨, 라임니키, 어우, 엄청 많네요. 이거 아나벨 종류는 저희가 최고 많이 있죠.
맞습니다.
지금 보면 무베트, 블랑셰트, 리베타는 왜성 아나벨, 핑크 아나벨, 루비 아나벨, 스위트롱 아나벨, 스위트 아나벨, 라임니키까지는 일반 아나벨이지 칼라가 다 있죠.
라임릭. 예, 맞습니다. 네.
더 중요한 건 또 뭔지 아세요?
어떤 겁니까?
버블껌하고 마시멜로 와인껌이 또 나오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투톤 아나벨도 새로 나옵니다.
앞으로 계속 새로 나옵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 보면 홍가시뿐만 아니라 그라스 종류, 매자, 병꽃나무, 국수나무, 물살이, 미스카스, 자작나무 다 여러 가지가 또 있죠.
이런 식으로 라이센스 있는 게 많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죠. 이쪽에 보면 살렉스서부터 이거 뭐죠?
휴케라 그리고 말채나무.
휴케라, 위드 인터파이어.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파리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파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와 있죠?
예, 저장고에서 보관을 해가지고 말채의 겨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일부러 보관한 거죠?
맞습니다.
이야, 이건 대단합니다. 위드 인터파이어즈는 오렌지 색깔이 나는 말채죠.
예, 맞습니다.
여기 보면 이건 뭐예요?
여기는 안젤리나 티컵 세덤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젤린 티컵. 이건 물을 많이 안 줘도 되죠? 이거 겨울에 월동이 잘 되죠.
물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잘 됩니다. 네.
아틀란티스 또 있네요. 첼시 플라워쇼 대상 받은 거죠. 상당히 이쁘죠. 이거는 월동이 강원도에서 월동이 잘 됩니다.
됩니다. 잘 됩니다.
이렇게 키워놓으면 이렇게 공처럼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찍어 볼까요?
이야, 진짜 이게 뭐 상을 주고 싶을 정도로 생겼습니다.
뿅! 대단하죠?
정말.
<laughs> 맞습니다. 이쪽에 보면 휴케라가 호스타네, 호스타. 정신이 없어요.
호스타입니다.
호스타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화이트 스파이어가 미니 울타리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지금 보면 PW 조팝나무들이 쭉쭉쭉쭉쭉쭉쭉쭉 있고요.
네.
여기 뭐 여러가지 PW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거 보면 요거를 보세요. 예, 꽃이 이쁜가요?
아, 예, 이제 유키 스노우플레이크 꽃이 만개를 했고, 그리고 좀 저장고에서 늦게 건 이제 필 것들도 가져왔습니다.
예. 지금 원래 꽃이 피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저장고에 있어서 늦게 빼갖고 지금 성장 속도들이 좀 작게 컸죠. 근데 이런 꽃대를 식재할 때는 다 어떻게 한다?
네, 맞습니다. 날려줘야 됩니다.
날려주고 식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 미스칸스투 아프로디테 꽃이 이제 피고 있습니다.
예, 아프로디테 자주꽃받침이라고 하는 품종 중에서 아프로디테입니다.
네. 향기가 날까요, 안 날까요?
향기가 안 납니다.
안 납니다. 네. 여기 보면 요 시카무스 시리즈 수국들이 또 있죠.
네.
요거 테이핑을 다 끌어줬으면 좋겠어요. 테이핑 이거 다 끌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LA 드림 있죠? 그 유명한 LA 드림.
네, LA드림이, 네.
LA 드림도 있고요. 또 여기 뭐가 있나요?
여기는 이제 타이니 골드, 예, 국수나무입니다.
타이니 골드 국수나무, 골드 색깔 나는 타이니 골드가 있네요.
예.
이쪽에 보면 뭐가 있어요?
핑카츄.
피카츄, 안개나무 또 시리즈가 쫙쫙쫙쫙 있습니다. 안개나무 시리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안개나무 너무 이쁩니다.
뭐뭐 있나?
네. 안개나무 영레이디, 골든 스피릿, 예, 골든 레이디, 그레이스, 그리고 로얄 퍼플.
영레이디, 예. 골든레이디, 그레이스, 로얄 퍼플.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색깔별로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없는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없는 게 있긴 합니다.
골든 레이디가 없는 것 같은데? 맞나?
골든 레이디 이쪽에 있습니다.
아, 골든 레이디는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메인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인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시죠. 지금 여기 송엽국 시리즈 우리가 새로 나오는 게 있죠? 아이스크림 시리즈가 가을부터 분양이 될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림자가 나와서 비껴달라고 하네요. 그 옆에 보면 BFP, 비스위트, 매직 플로우, 데어데블. 저는 영어를 읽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하십니까?
그림으로 해옵니다.
아, 그림을
그림으로 데어데블, 매직 플로우. 여기 보면 JB가든센터 전국 체인점 모집. 저희가 체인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체인점 모집.
체인점 모집하고 있고, 우리가 또 왜 그러냐면 체인점을 하는데 전국에 이렇게 여러 군데를 지금 모이고 있죠.
맞습니다.
지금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우리와 일해볼 티요? 누가 일해볼 테요?
이제 우리와 함께 일할 젊은 농업인들을 찾고 있습니다.
예.
네.
이런 식물 사업을 하고 싶은데 잘 모르죠. 모르고 하면 망한다, 안 망한다?
망합니다.
망할 확률이 많죠. 그러니까 그 사업이 잘 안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서 저희한테 전문적으로 배우고 하시면 잘 된다, 안 된다?
맞습니다. 잘 됩니다.
예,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채용 문의는 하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핸드폰으로 전화 주시는 게 좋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한번 갖고 와요. 단풍나무가 떡이 있고요. 이게 뭐예요?
여기는 아스틸베의 노루오줌입니다.
왜 노루오줌인지 아세요?
이 뿌리에서 노루 오줌 냄새 난다고 해서
뿌리에서 냄새 나는 거예요? 꽃에서 나는 거예요?
저는 뿌리로 알고 있었는데 그럼 꽃인 것 같습니다.
저는 꽃으로 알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맞겠죠. 뭐 저는 잘 모릅니다.
맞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뿌리를 누가 뽑아서 냄새 맡아봤나? 노루오줌 냄새 맡아봤어요?
사실 저 안 맡아봤습니다.
우리 동네는 고라니밖에 없는데, 제주도 가야지 노루가 있는데.
제주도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 가서 다음에 노루 오줌을 한번 냄새를 맡아보면 이게 뿌리에서 나는 건지 꽃에서 나는 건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카메라분이 웃고 있네요. 근데 제가 제주도 가서 한번 맡긴 맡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예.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 우와, 빨주노초?
파남보.
아, 여기도 빨주노초?
파남보입니다.
이야, 빨주노초?
예, 파남보.
하란다고 잘하네요.
컬러 조경을 아주 저희가 멋있게 해놨습니다.
네. 아, 이쪽에 보니까 장미존이 또 있죠.
예, 장미도 있습니다.
장미 세 가지밖에 안 갖고 나왔습니다. 뭐냐면 꽃이 세 번 바뀌고 향기가 나고 그리고 색깔이 세 번 바뀌죠. 사계성이고 추위에 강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위스 셀렉트 꽃이 네 번 바뀌고 향기가 나고 또 겨울에 월동되고 사계고, 그리고 맨 밑에 큐티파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장미, 손톱보다 작으면서 조그만한 화분에서 꽃을 몇 개를 볼 수 있다고요?
셀렉트. 큐티파이 300개 이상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땅에다 심어놓으면 더 많이 보겠죠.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꽃이 지금 아직 안 폈는데, 우와, 이게 다 꽃대예요.
예.
지금 이제 피고 있습니다. 다 꽃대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가까이서.
꽃대입니다.
이게 다 꽃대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조금씩 이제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쪽에 오면 장미존이 쭉 있고요. 여기 보면 그라스존이 또 있습니다. 그라스들이 종류별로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6가지
다 최신 품종이죠?
최신 품종입니다.
우리나라에 저희밖에 없는 품종입니까?
맞습니다.
맞죠? 그러면서 장미 색깔 여기 한번 볼까요?
장미 색깔이 정말 다양합니다. 이게 한 나무인 걸로 알고 있는데
트위스 한나무에 지멋대로 핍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뭐 색깔이 맨날 바뀌어요. 이 조명빨이 있으니까 어떻게 좀 연기자 같은 느낌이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카메라맨?
말을 안 하네요. 입에 꿀을 발랐나?
말을 이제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 향기 나는 수국 스위치 오펠리아도 한번 찍어볼까요?
네.
아직 꽃이 완전히 안 폈는데 한번 향기가 나나 안 나나 볼까요? 아직 안 납니다. 왜 안 나는지 아세요?
아직 진짜 꽃이 피질 않았습니다.
진짜 꽃이 아직 안 폈어요. 이제 좀 있으면 진짜 꽃이 피면 향기가 매우 좋죠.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침엽수 조를 했어요. 침엽수 조를 했고 이렇게 포토존으로 한번 안성팜랜드가 여기 있네요.
여기 안성 팜랜드가 지금
가까이 와서 사진을 한번. 이분은 카메라맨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이따 교육 좀 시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존이 나오나요?
예, 이렇게 오면 침엽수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있는데 저희가 침엽수가 전국에서 최고 많이 보유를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몇 가지밖에 안 갖고 나왔어요. 왠지 아세요?
이제 샘플로 가져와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나무가 없어서 가을 돼야지 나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면 이런 거는 미러잼 동그랗게 끄는 거죠.
예, 골든 브라반트.
이 골든 브라반트도 있고 한번 살짝 소개를 해볼래요?
이 골든 브라반트가 여러분
누가 키운 거예요?
누가 키웠는지는
근데 작년에 심었는데 이만큼이나 컸어요?
P9을 식재했습니다. 작년에.
우와, 1m 가까이 컸네요.
예. 작년에 P9을 식재했는데 포트에서 이만큼 컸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이런 데 보면 조만한 애기들, 뭐 골든 스트라이크, 이거 골드 색깔로 바뀌죠. 좀 있으면 골든 스마르그, 스트릭타, <clears throat> 디그루트 스파이어는 spire라는 나무들을 대부분 꼬불꼬불 직립이 꼬불꼬불 크면서 올라가는 걸 spire라고 하죠.
예, 바뀝니다. 디그루트 스파이어 직립형이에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보면 에메랄드 그린, 문그로우, 아리조나 케이밥, 이거 카이밥은 은천 가문비, 미러잼도 있고요.
문구로 아리조나 카이어 은천 가문비입니다. 네.
리틀 자이언트, 요거는 뭐예요?
골든 글로브입니다.
골든 글러브, 레인골드, 아까도 있던 레인골드가 있고요. 테디가 밑에 있네요.
네.
요렇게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요거는 뭐죠?
여기는 저희가 또 우리 마스코트 드림코트.
드림컷.
정말 근데 드림코트는 사용을 저희가 해봤는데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진짜 좋죠? 화분에 넣으면 상당히 좋은 나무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우리가 이쪽에 포토존을 가서 한번 사진을 찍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장미도 키우고 싶은데.
짠!
네.
어때요? 잘 나오고 있어요?
매자나무 앞에서
저기 보면 저희 회사의 로고부터 다 나와 있습니다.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일단 이 전주 박람회를 저희가 이 메인 자리를 좀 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에게 우리 JB가든센터를 또 알려드리고 또 좋은 품종을 알려드림으로써 또 우리나라의 조경의 수준이 또 그만큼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찹니다.
예. 네. 네. 그쵸. 저희가 박람회를 많이 가봤죠?
네, 많이 가봤습니다.
유럽이나 이런 데를 많이 갔는데 아직도 한국에 이쪽에 박람회장이 많이 있죠.
네,
여기 지금 진열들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이것보다 더 발전되는 박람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선을 보여준 거죠.
맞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면 조금 부족한 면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우리도 부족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우리가 이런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우리보다 더 좋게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러면서 마무리 짓까요?
마무리 지겠습니다.
내일 제가 강의가 있죠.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1시에서 2시 사이는 강사료 강의료가 무료입니까 아닙니까?
무료입니다.
예, 무료로 강의를 받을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에 있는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예, 이쪽에 오시려면 어떻게 온다고요? 전주 월드컵 경기장만 치면 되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종범이었습니다.
나무의 전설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